우리 녹색 가운 입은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녹색 식물 또 잔디같이 이렇게 자라는 모습같이 여겨져서 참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 분, 한 명 한 명 볼 때마다 또 온 아이들 축복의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고 누가 안 왔나, 누가 빠졌나 그런 시선으로 보기보다는 왔구나, 그렇게 자리했구나. 온세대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자녀들이 또 때가 다르거든요. 각각 부르심을 받고 또 각각 쓰임받는 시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오전 드린 말씀처럼 멀리 보시고 우리 자녀들이 잠시 안 앉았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고 또 잠시 앉아있다고 해서 방심하지도 마시고 평생 부모의 일, 믿음의 선진의 역할은 자녀들을 격려하고 디딤돌 되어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일이다 여기시고 함께 우리 인생 기도하는데 잘 쓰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점심 많이 드신 것 같아요. 요새 느낌이 주일 점심 때 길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오늘 보니까 청년들은 밥만 타서 청년부실 가서 먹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만큼 주방에 수고가 많다는 것이고 그만큼 교회밥이 맛있다는 거겠죠. 여러분들 맛있게 먹어주는 것이 수고하는 분들에 대한 최고의 보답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이 드시고 더 많이 길게 하시고 더 많이 좋은 교제 식사하시면서 누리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사랑에 관한 주제로 이 고린도전서 13장을 하나씩 나누었는데 마지막 순서입니다. 본문도 13장 끝나지만 이제 사랑에 관한 주제의 말씀도 오늘로 마무리할 것입니다. 사랑이 무엇이고 무엇이고 15가지가 있고 또 그 앞에 사랑의 능력도 보여주고 오늘 뒷부분 사랑의 영원성도 말하고 있는데 왜 7번 만에 끝냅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제 대답은 그 사랑의 주제에 맞는 그림책을 찾기가 어려워서 조금 일찍 끝냅니다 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어요. 오늘 이 사랑에 관한 내용의 마지막 주제는 항상 있을 것 중에 제일이다 라는 제목으로 나눕니다. 여러분, 진리의 두 가지 특성을 말하면 빠지지 않고 말하는 것이 불변성과 영원성입니다. 이것은 진리 되신 하나님께도 적용할 수 있지요. 진리 되신 하나님의 속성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 두 가지는 불변성과 영원성입니다. 진리가 여기서는 맞고 저기서는 틀리다, 이 사람에게는 적용이 되고 저 사람에게는 적용이 되지 않으면 그건 진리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변하기 때문에. 진리의 특성 중에 하나는 불변성이고, 변하지 않는다고 해도 일시적인 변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 역시 진리가 될 수 없지요. 영원히 시간을 넘어서 공간을 넘어서 변하지 않는 특성 갖고 있는 것이 진리의 두 가지 속성입니다.
또 진리 되신 하나님께도 같은 의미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 역시 변하지 않고 그 사랑 역시 일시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경험하셨고 이제 이것을 반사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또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는 그림책 하나를 뽑아서 읽어드립니다. 제목이 최고 멋진 날 이야기인데요. 한번 그림 따라 쫓아와 보십시오. 목련꽃이 활짝 핀 봄날이었어. 오늘은 할아버지의 친구가 아파트로 이사를 가는 날이야. 할아버지는 친구에게 토끼 한 마리를 선물로 받았어. 하얀 토끼는 할아버지와 한 식구가 되었지. 할아버지는 토끼에게 상추를 가져다 주었어. 토끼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몸을 잔뜩 웅크리기만 했어. 할아버지는 걱정되기 시작했지. 할아버지는 토끼를 위해 멋진 집도 만들어주고 달달한 당근도 주고 새로운 일들을 하나씩 시작했어. 어느 날 문득 할아버지는 토끼의 이름이 뭐가 좋을까 곰곰이 생각했어. 뭐라고 하지? 토순이? 토식이? 토깽이 어떨까? 토끼가 눈을 끔뻑 고개를 갸우뚱했어. 그래, 토깽이가 좋겠다. 토깽아, 토깽아 부를 때마다 토끼는 귀를 쫑긋 코를 벌름거렸어. 토끼도 새로운 이름이 싫지는 않았나 봐. 뒷발을 힘차게 구르더니 할아버지 품으로 와락 안겼어. 할아버지는 더욱 바빠졌어. 토끼를 위해 옥상에 작은 텃밭을 만들어야 했거든. 상추랑 가지랑 호박이랑 토마토가 무럭무럭 자라났어. 조용했던 옥상에서 날마다 새로운 이야기가 피어났어. 여기 또 똥, 저기도 똥. 토깽이, 너 이리 안 와? 할머니가 토깽이에게 투덜투덜 잔소리를 했어. 그래도 토깽이는 걱정 없었어. 할아버지 옆에 꼭 숨어 있으면 됐거든. 할아버지는 토깽이와 함께하는 것이 언제나 행복했어. 할아버지의 마음을 토깽이가 다 알아주는 것 같았거든. 토깽이 거기에다 두는 거야. 안 봐줄 테니 그리 알아. 바둑까지 가르치고 있죠. 토깽이가 꼭 강아지 같아. 토깽이가 그새 또 컸구나. 할배가 밥을 많이 주나 봐. 할아버지와 토깽이는 동네 사람 모두가 아는 단짝 친구였어.
토깽아, 우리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 둘이 함께라면 지구 끝까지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았어. 할아버지와 토깽이는 봄비가 내릴 때에도 더운 여름날에도 낙엽지는 가을날에도 한방 눈 내리는 소복한 겨울날에도 언제나 함께했어. 그렇게 5해, 6해 계절이 지나가고 토깽이도 7살, 8살 나이 들어갔지. 어느덧 토깽이는 하나둘씩 이가 빠지기 시작했어. 점점 힘차게 뛰어오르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기운 없이 잠만 잤어. 토깽이는 할아버지가 부르는 소리에도 영영 일어나지 못했어. 토깽아, 토깽아. 할아버지와 토깽이는 목련꽃이 활짝 핀 봄날에 만나 9해를 행복하게 살았어. 할아버지는 가끔씩 토깽이를 생각하며 하늘에 뜬 달을 바라보았지. 옥상 가득 달빛이 내리면 할아버지와 토깽이는 오래도록 함께 있었어. 끝입니다. 토깽이. 저는 이 최고 멋진 날이라는 제목부터 마음에 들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토깽이를 사랑하지요. 사랑하는데 주는 것만큼 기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시적인 줄 알았는데 이제 그 사랑이 달에 뜬 절구 토끼, 그것까지 생각하면서 늘 곁에 있는 것 같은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사랑했고 또 사랑을 많이 주었지만 가장 행복했고 가장 최고의 멋진 날을 많이 누린 사람은 할아버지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도 최고 멋진 날 우리가 만들 수 있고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사랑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은 불변하고 영원하기 때문이죠. 내가 사랑 줬는데 그 사랑 받은 사람이 제대로 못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카운트가 됩니다. 여러분, 내가 받은 사랑은 카운트가 안 될 수도 있죠. 그러나 내가 준 사랑은 카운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사랑의 영원성을 8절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언제까지나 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또 13절에 보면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무엇인지 이렇게 소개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너무나 중요한 사랑의 정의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는데 어떻게 나타났냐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살려내신 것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내가 사랑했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내가 희생한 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말로만 하지 않으셨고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세상을 보여주셨고요. 그 결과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이것만큼 유익한 인생, 이것만큼 풍성한 삶이 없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는 인생, 그래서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어 그 사랑이 살려내는 인생으로 나아가게 하는 삶. 여러분, 이것만큼 복된 삶이 없지요. 동화책의 할아버지는 토끼 한 마리를 그렇게 사랑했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저와 여러분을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입교 세례 공부할 때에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제 간증을 짧게 했죠. 목사님이 예수님 믿은 것뿐만 아니라 목사님이 된 것은 이 사랑 때문이다. 이 사랑에 한번 딱 사람이 걸려 넘어지면 사람이 바뀐다. 사랑이 없다면 우리 인생도 없고 사랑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이 있다. 오늘 본문은 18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13장 8절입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이 말씀은 앞에 말씀을 받는 표현이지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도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모든 지식, 모든 능력, 모든 은사, 그것을 다 갖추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 이것은 바꾸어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는 모든 것이 있다 말할 수 있지요. 이 고린도 교회, 이 사랑이란 말씀을 편지로 받고 있는 고린도 교회는 지식이 없는 교회, 재정이 없는 교회, 은사가 없는 교회가 아니라 사랑이 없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것은 칭찬하고 또 다른 것은 다 격려할지라도 이 사랑 없음에 대한 질책을 사랑의 새로운 정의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 무관심이라고 하죠. 사랑이라는 말이 마음을 주고 관심을 주고 그로 인해서 행동이 따라오는 것처럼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입니다. 오히려 사람이 밉기나 하고 또 사람이 싫어지면 관심이라도 있는 건데 그것이 아예 없는 무관심이 사랑의 반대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먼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지요. 내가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가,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주보에도 실어드린 시 하나를 소개합니다. 정호수 시인이 쓴 부러짐에 대하여 라는 제목의 시입니다. 나뭇가지가 바람에 뚝뚝 부러지는 것은 나뭇가지를 물고 가 집을 짓는 새들을 위해서다. 만일 나뭇가지가 부러지지 않고 그대로 나뭇가지로 살아남는다면 새들이 무엇으로 집을 지을 수 있겠는가? 만일 내가 부러지지 않고 계속 살아남기만을 원한다면 누가 나를 사랑할 수 있겠는가? 오늘도 거리에 유난히 작고 가는 나뭇가지가 부러져 나 뒹구는 것은 새들로 하여금 그 나뭇가지를 물고 가 집을 짓게 하기 위해서다. 만일 나뭇가지가 작고 가늘게 부러지지 않고 마냥 크고 굵게만 부러진다면 어찌 어린 새들이 부리로 그 나무를 들고 가 하늘 높이 집을 지을 수 있겠는가? 만일 내가 부러지지 않고 계속 살아남기만을 원한다면 누가 나를 인간의 집을 짓는데 쓸 수 있겠는가? 여기서 사랑이라는 표현을 지금 부러짐으로 표현한 것이지요. 내가 부러지되 잘게 부러져서 누군가 그 잘게 부러진 나뭇가지를 갖고 집을 짓고 심지어 인생의 집을 짓고 살아가는 데 쓰면 좋겠다라는 시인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게 사실 누군가의 그 사랑의 나뭇가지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 삶의 반경이 넓으면 넓을수록 그 안에 품어지는 사람들이 많겠죠. 내 삶의 가지들이 작으면 작을수록 누구도 그 가지를 가서 자기 인생에 유익하게 사용하겠죠. 가지를 좀 더 가늘게 하고 가볍게 한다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자식들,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독립할 때까지, 둥지를 스스로 틀 수 있을 때까지 너무 방심하지도 안심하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그들을 지켜보고 계속 가지로 가늘게 짧게 우리 인생 드리는 삶, 우리 이웃들 삶의 자리, 둥지를 얻을 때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너무 행복해하지 않으면서 그들의 삶을 응원해주고 지켜보는 것 역시 우리가 가지를 가늘게 하는 것입니다. 산다는 것, 사랑한다는 것은 나를 계속 잘게 잘게 부러뜨려 누군가를 세워가고 누군가의 둥지로, 심지어 아무나 편히 갖다 쓸 수 있도록 작고 가늘게 부러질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이 많은 사람이겠죠. 동인의 모든 성도님들, 인생의 방향, 목적 무엇을 한번 걸어 보시겠습니까? 진리에 걸려야 되죠. 변하지 않는 것, 영원한 것. 게다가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 사랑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사랑을 결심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는다라는 말처럼 우리 인생 갈 때가 있는데 우리 인생이 남겨놓은 사랑은 누군가의 둥지의 가지로 쓰임 받을 것입니다. 할아버지가 토끼에게 다시 돌려받을 사랑 아니라 일방적인 사랑이었지만 그 토끼가 달에 떠 있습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큰 보상을 받았죠. 저와 여러분은 달 정도로 기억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인생 가운데 기억될 것이고 영원 가운데 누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 한때의 목적이 아닙니다. 또 사랑함으로 나를 잘게 부러뜨리고 누군가의 둥지가 되어준다는 일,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입니다. 손해인 것 같지만 가장 남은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본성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죄성을 가진 우리 인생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의 좋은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그 사랑 받았고 기억하기 때문에 예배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이제 나누고 보여주기 위해 이제 또 한 주 살아가십니다. 나뭇가지가 작고 가늘수록 누군가에게 쉽게 편하게 그 인생의 짐이 집으로 쓰임 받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작은 모습으로 누군가의 삶의 둥지 가운데 쓰임 받는, 우리 인생은 가도 사랑은 남는 그러한 삶으로 세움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